자, 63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함수 fx가 얘를 만족시킬 때 요놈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선 limit x가 a로 갈 때 x-a분의 fx-a 얘가 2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나는 x-a를 t라고 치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x가 a로 가면 t는 0으로 가죠. 그래서 limit t는 0으로 갈 때로 바뀌고 t분의 ft가 2가 나와줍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문자만 x로 바꿔주기만 하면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가 2다 라는 게 등장을 하죠. 자, 그럼 얘를 이용해서 이제 요 놈을 구할 건데 얘 분모 분자를 각각 x로 나눌 거예요. 그러면 3x 플러스 4배의 x분의 fx 분의 2 플러스 3배의 x분의 fx가 되어주겠죠. 이때 요놈하고 요놈이 2가 되는 겁니다. 얘는 어차피 0으로 갈 거고요. 0 대입하면. 맞습니까? 그럼 결국 4 곱하기 2 분의 2 플러스 3 곱하기 2가 되겠죠. 그래서 8분의 2 플러스 6, 8분의 8이 되면서 답은 1이 나와주겠네요. 답은 1번이 되어주겠죠.